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들이 이렇게 되었어요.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중부 지역으로 요단강을 건너가 가지고 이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하고 중부 지방을 점령을 했어요. 그 이후에 이제 남부 북부의 주력군과 싸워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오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기 위해서 이제 연합군을 조직을 하는 겁니다. 남부 지방의 연합군, 북부 지방의 연합군이 조직돼가지고 가나안 연합군하고 싸워서 그 연합군을 갖다가 완전히 이제 패퇴시키고 이스라엘이 아주 큰 지역을, 아주 중심적인 지역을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네들 주력군이 이제 이긴 지역에 모든 가나안 사람들을 다 진멸해버리고 자기네들이 이제 차지한 그 지역 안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하나도 없도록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면 그 지역에 있던 가나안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갔겠습니까? 전부 다 주변으로 흩어져서 도망간 거죠. 그래서 가나안 이 전 지역이 이제 주력군은 다 무너진 상황인 거예요. 왜냐하면 연합군을 구성해서 이스라엘과 싸우러 왔기 때문에 그 연합군을 구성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완전히 패퇴를 당했으니까 주력군은 다 무너진 상황이고, 그러나 잔당들은 이제 도처에 흩어져 가지고 각처에 남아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지파들이 흩어져 가지고 그들을 점령하면 되는데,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서 일부 지파는 이제 먼저 땅을 분배를 받았어요. 예를 들어 갈렙과 같이 유다 지파의 갈렙 같은 분들은 저 헤브론이 제게 주기로 약속된 땅이니까 저에게 주세요. 저 산지를 제가 가서 정복하겠습니다. 자기가 아예 그 산으로 가겠다고 산지를 달라고 요청해가지고 미리 그걸 받은 이런 그 갈렙과 같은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땅을 분배받은 뭐 므낫세라든지 에브라임 지파 이런 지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편에서 세 지파, 뭐 루벤 지파라든지 갓 지파라든지 므낫세 반 지파 같은 이런 그 지파들은 이미 땅을 분배받은 거죠. 근데 이 나머지 이제 일곱 지파가 이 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상황 속에서 자기네들이 그냥 주저주저하고 나아가서 싸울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주력군이 자기네들이 차지한 땅이 있잖아요. 이 땅이 평화롭고 이 땅이 좋으니까 거기에서 나아가가지고 더 이상 싸움을 안 하고 주저주저하고 그냥 가만히 머물러 있는 이런 상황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질책하면서 그들 가운데 이제 각 지파별로 사람들을 대표자들을 뽑아가지고 가서 그 가나안 지역 정복해야 될 모든 땅들을 자세하게 지도로 그려오면 그 땅들을 나누어서 분배해 주는데 제비를 뽑아서 분배해 주겠다. 뭐 이런 그 말씀을 하는 것이 본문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가서 그 그림을 그려와서 일곱 지역으로 땅을 나눠왔더니 그 제비를 뽑아서 이 여호수아가 각 지파별로 나눠줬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게 뭔가, 그걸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지도라고 하는 걸 그려오게 했는데 그 지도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지도를 그려와라. 지도가 가지고 있는 의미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전진하도록 만들기 위한 선제적 조치가 이 지도를 그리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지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계속해서 치루어 나가는데 이 잔당들을 소탕하는 데 있어서 안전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조치라고 봐야 돼요. 지도가 없으면 사람들이 자기 땅을 벗어난다는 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내가 지금 가는데 이 앞에 지금 여행을 하는 사람이 요즘과 같이 어디에 뭐 여관이 있고 어디에 뭐 내가 마을을 만날 수 있고 이걸 선명하게 알 수 있으면 여행하는 게 두렵지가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보면 어디든지 원하는 대로 다 나 혼자 누구의 안내 하나도 안 받아도 다닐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게 만약에 없다고 생각을 한다면 사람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죠? 내가 한치 앞으로 갈 때 여기 뭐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어디 가서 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묵을 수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옛날에 더군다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여관이나 이런 데 자유롭게 머무는 것도 아니고 풍찬노숙해야 되는 뭐 이런 그 상황에 사람들이 길을 가는데 갑자기 아니 산이나 이런 곳이 앞에 있는지도 모르고 가다가 도로가 없는 데를 계속해서 걸어가야 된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다 죽는 거죠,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을 하기 전에 먼저 지도를 그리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안전을 위한 조치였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지도는요, 가고자 하는 지역에 대한 호기심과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그죠? 지도를 보면서 우리가 아, 여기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 지역에 뭐가 있을까? 지도라고 하는 것이 먼저 그 지역을 가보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하는 거예요. 자, 가나안을 정복을 했어요. 눈에 보이는 세계 이상을 지도가 없이 어떻게 봅니까? 근데 지도를 그려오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게 그거죠. 아니, 우리가 지금 여기 이만큼 점령한 것도 대단한 줄로 알았는데 보니까 가서 우리가 차지해야 될 땅들이 아직도 너무나 많이 남아있구나. 이걸 알 수 있잖아요. 가서 잔당들만 처치하면 우리가 지금 차지할 수 있는 땅들이 이토록 많이 남아있대. 지금 이 많은 지파들이 여기 섞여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 땅 차지했다고 좋아가지고 이 안에서 펄펄 끓을 일이 아니야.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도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속에 도전의식을 심어주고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거다. 요즘이야 우리가 구글 지도 뭐 이런 거 있어서 상세하게 보면서 더 그런 것들이 쉽지만은 옛날에는 지도 말고는 그런 걸 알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지도가 그런 일을 일으키는 거예요.
가나안 지도를 다 그려놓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얼마나 호기심이 생기겠습니까? 야, 이거 다 이미 이 대적의 주력군은 다 깨뜨려진 거고 가서 잔당 처리하면 우리가 이거 다 차지하는 땅들이야. 이렇게 생각할 때 그 마음속에 도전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을 생기게 하기 위해 지도를 그린 거예요. 상세한 지도는 그 자체가 힘이고 능력이에요. 그래서 예전엔 양반들이 일반인들에게 아예 지도를 못 보게 했어요. 왜냐하면 자기네들만 가지고 있으면 그게 자기네들의 지식이고 이게 힘이 되는 거잖아요. 일반인들이 이거 다 가지고 있으면 똑같아지니까 그거 못 갖게 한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얼마나 정확한 지도를 그 지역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알고 있느냐가 군사력이고 힘이잖아요. 미국이 구글이나 이런 걸 가지고서 세계를 갖다가 다 장악하고 있는 것이 다 뭐 때문입니까? 위성으로 세계를 아주 그냥 손톱 들여다보듯이 다 들여다보니까 그러는 거잖아요. 중국이 그거 막으려고 난리를 치는 거죠. 이 지도가 능력이고 힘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걸 만들어준 거예요. 그려온 땅을 분배합니다. 각자에게 분배하는데 제비를 뽑아요. 분쟁을 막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그걸 분명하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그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받도록 하는 그런 모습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그 땅을 분명하게 정복할 사명을 주는 거죠. 이것이 우리 시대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가, 몇 가지 교훈을 정리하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째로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거라고 봐야 돼요. 우리가 끝까지 우리도 이 영적 정복 전쟁의 사명을 다해야 된다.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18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정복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지금 이만큼 차지했으니까 여기 안에는 지금 대적이 없고 가나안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평안하고 좋습니다. 그거 아니다. 너희들에게 준 땅은 넓고도 넓다. 아직도 가서 정복해야 될 곳이 많이 있다. 잔당들을 몰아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우리들에게도 주님이 그 말씀 주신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 우리가 정복해야 될 땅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정복해야 될 땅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육신적으로 싸워서 정복해야 될 땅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정복해야 될 너무나도 넓은 땅들이 우리 앞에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님이 맡겨주신 정복하라고 명령하신 땅은요, 모든 민족이고요, 땅 끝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이 명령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땅 끝이고요. 그리고 모든 민족이라고 하는 이 정복의 대상이 있다고요. 그 정복은 옛날처럼 우리가 혈과 육으로 정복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통해서 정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 세계가 우리 앞에 남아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신자들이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많은 신자들이 그걸 잊어버려요. 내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사는지에 대한 의식들을 별로 안 하게 될 때가 많아요. 아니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땅끝으로 보냄을 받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정복하라고 말씀하신 땅들이 있음을 잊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도 이런 일에 해마다 참여하고 있는 게 너무 감사해요. 우리 교우들이 해마다 이맘때 되면은 그렇게 자기의 휴가 기간, 물질 그리고 재주를 다 들여가지고 해외 의료 선교, 문화 선교 사역을 위해서 나아가서 수고하시잖아요. 여러분, 성도는 마음속에 적어도 이런 것들을 잊지 않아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갈 수 없으면 보내기라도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계속 유지가 돼야 돼요. 교단 선교부와 연합해서 우리 교회가 이제 세계 선교사들을 다양한 형태로 후원하고 있지만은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계속 더 마음속에 생각해야 될 것은 이거예요. 이런 영역만이 아니에요. 요즘은 또 전혀 예전에는 없던 세계가 막 만들어져요. 그 세계 만들어지는 세계가 어떤 겁니까? 사이버 세계예요. 사이버 세계. 가상의 세계들이 또 만들어지고 있어요. 가상의 세계를 모든 악들로 채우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신자가 복음으로 그런 세계들도 변화시켜야 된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얻어야 될 두 번째 교훈은요, 영적 비전을 우리가 먼저 가져야 되겠다는 거예요. 영적 비전. 세계를 정복하려면 정복 이전에 비전을 가져야 돼요. 지도를 그려서 정복하러 나가야 돼요. 한때 버킷리스트라고 하는 게 인기를 끌었어요. 그죠? 사람들이 뭔가 하고 싶은 일들을 적는 거예요. 한 100가지 정도 적으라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한 100가지 하고 싶은 일을 적어요. 그 적어본 경험들이 있으세요? 혹시 버킷리스트라고 하는 거를? 버킷리스트 적는 분들이 많이 계셨더라고요, 한때. 근데 버킷리스트를 어떤 분이 나 버킷리스트라고 해서 여기저기 자기 버킷리스트를 알린 걸 보고 자세히 들여다보는데 감동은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대개 다 그 100가지 되는 것들의 거의 대부분이 어디 여행 가고 싶고 어디 가서 뭐 먹고 싶고, 그게 한 절반은 넘는 것 같아요. 100가지 중에 한 50가지는 어디 가고 싶고 먹고 싶고. 예, 먹고요, 드시고 가보시고 그러세요. 좋습니다. 그거 다 뭐 나쁜 거 아니죠, 그죠? 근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신자는요, 그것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영적인 지도를 가지고 살아야 돼요. 내 인생을 영적으로 어느 방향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지도가 없으면요, 신자의 삶은 복을 못 받아요.
이게 우리에게 반드시 기억돼야 될 부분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은 다음에 우리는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영적인 일에 대한 도면이 있어야 돼요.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느냐? 나는 육신에 속한 사람만이 아니라 영혼에 속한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니까 내가 사업을 하든 공부를 하든 내가 어떤 직장을 다니든 내가 하고 싶은 어떤 일들이 과연 영적인 세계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세계를 점령하기 위해서 주께서 내게 맡겨주신 이 복음사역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 어떻게 쓰여질지에 대한 영적인 생각들이, 아이디어들이 먼저 선행되어져야만 한다는 거예요. 안타까운 게 이런 것들이 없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죠. 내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자 하느냐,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내 삶에만 침잠해버리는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저는 주를 위해서 오늘날의 젊은이들은 이 사이버 세계를 정복할 마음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주를 위해 삶의 영역을 좀 넓혀볼 필요가 있어요. 주를 위해서 내 인생의 지도를 새로 그려볼 필요가 있어요. 영적 지도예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그 젊은이들에게 도전하고 싶어요. 다 좋아요. 뭐 간단하게 줄이는 것도 좋고요. 정직한 걸 요구하는 것도 좋고요. 다 좋은데 문제는 나에게만 너무 침잠되다 보면요, 자기도 죽고 남도 죽어요. 크리스찬 젊은이들은 네, 다 좋습니다. 이런 뭐 삶을 추구하더라도 나 개인에게 침잠되는 게 아니라 복음을 들고 세계를 변화시켜야 되는 일꾼이라는 점을 잊으면 안 된다는 거. 정복자라는 사실을, 복음의 정복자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는 걸 마음에 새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최종적인 사역의 완성은 주님께 맡기는 거라는 거예요. 정복할 땅을 다 그려갖고 왔어요. 이곳 그려왔으니까 이건 내 땅이에요. 이렇게 할 수 없도록 나누어 주었어요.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줬어요. 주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 땅이 그가 가야 될 땅이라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 이걸 그렸지만 그곳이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주님의 일을 내가 그곳에서 하면 되는 거예요. 안승준 선교사라고 지금 우간다에서 활동하는 선교사가 있어요. 한때 파푸아 뉴기니 선교사를 가겠다고 얼마나 자기가 파푸아 뉴기니를 그려서 파푸아 뉴기니 사람들이 어떻고 저떻고 친구들에게도 설명을 하고 난리예요. 아, 우리가 야 그래 너 파푸아 뉴기니 선교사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나라 언어를 배우기도 하고 그 나라의 여러 가지 뭐 이제 모양들 만들어 가지고 자기가 파푸아 뉴기니 선교사가 될 거라고 보여주고 막 이러고 다녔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파푸아 뉴기니 선교사로 안 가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더라고요.
너는 왜 미국으로 유학을 가고 선교사로 안 가냐 그러니까 글쎄 말이야, 길이 안 열리네. 그리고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그러더니 미국에서 목회를 해요. 그 목사가 돼가지고 교회를 담임하고 미국에 목회를 하다 보니까 너 언제 선교사가 될래? 친구들이 물어봐요. 글쎄 말이야, 나 선교사로 가긴 가야 되는데 길이 안 열리네. 그러더니 어느 날 보니까 말이죠, 마침내 선교사로 갔어요. 우간다에 갔더라고요. 우간다. 신학교 교장이 됐어요. 지금까지 선교사로 일을 잘하고 있어요. 내가 지도를 그려요. 그러나 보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도 그리지만 하나님이 보냈어요. 내가 서 있는 그곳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이것만은 분명해요. 약속이 있어요. 그 약속이 뭐냐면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분명하게 좋은 걸 주신다는 거예요. 영적인 지도를 제대로 그려가지고 그 영적인 방향으로 나가면 하나님이 좋은 걸 주세요. 어떤 좋은 것? 하나님이 약속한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인 거예요. 그건 내가 나눠 갖고 오니까 다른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내게 주시는 거예요. 약속하신 복이 임하는 곳이에요. 그분이 함께해 주시면서 은혜 주시는 곳이에요. 연초부터 연말까지 그의 눈이 날마다 나를 지켜보시면서 은혜 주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에게 얼마든지 이렇게 고백을 해야 돼요. 난 주님의 뜻을 얼마든지 끝까지 따를 사람입니다. 주여, 나의 삶이 여기 있습니다. 내 삶을 당신의 손에 드리오니 내 삶을 당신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에 이게 아멘이 안 되고 걱정이 먼저 돼요. 내가 가고 싶은 방향은 이곳인데 목사님 그곳으로 갈 수 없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이거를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인생길에서요, 신자가 성공하는 길은 다른 게 아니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영적인 나라잖아요, 그죠? 근데 영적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성경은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복을 받고 싶잖아요, 우리가요. 그죠? 영적인 지도가 있습니까? 그것이 우선입니다. 그 우선되는 일을 먼저 하려는 마음을 가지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은혜의 길을 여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